안녕하세요, 설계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표면 거칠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표면 거칠기는 문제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로 표면 거칠기 기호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표면 거칠기가 뭐냐? 어, 저희가 제품을 뭔가를 만들겠죠. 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어떤 제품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랬을 때 그것의 표면이라고 할 수 있는 면이 있겠죠. 겉표면. 그 부분이 육안으로 보기에도 울퉁불퉁할 수 있겠지만 육안으로 보기엔 매끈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육안으로 보기에 매끈한 것들도 현미경으로 보게 되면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겠죠. 자, 이것을 우리가 표면의 거칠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표면의 거칠기를 나타낼 때 이런저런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게 되는데, 자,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프로파일의 최대 높이입니다. 알제트라고 기호로 표현하고요. 최대 높이 거칠기라고도 합니다. 자, 보시면 밑에 그림 있는데요. 자, 어떤 내가 생각하는 그 제품의 표면이라고 하는 면이 있겠죠. 그거를 기준으로 뭔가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고 위로 튀어나와 있기도 하고 또 들어가기도 하고 튀어나오기도 하고, 네, 이런 식으로 제품의 표면이 좀 반복이 되고 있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그 중에서 가장 위로 올라온 최대 프로파일 산 높이 제트피라고 표현한 곳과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는 곳, 최대 프로파일 골깊이 제트브이, 네, 밸리니까 V를 쓰겠죠. 그것의 합을 얘기하는 게 알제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가장 튀어나온 부분과 가장 들어간 부분의 어떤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좀 생각하기 편하시겠죠. 이걸 최대 높이 거칠기 알제트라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프로파일 요소의 평균 높이입니다. 기호로는 알씨로 나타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떤 기준 길이를 정해놓고 그 사이에서 올라간 곳과 내려간 곳, 이것들을 좀 체크를 해줍니다. 그랬을 때 그 요소들의 높이 값이 있겠죠. 거리값. 자, 이것들을 전부 체크해서 평균을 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면 요소 높이의 평균 값이 나오겠죠. 네, 그것을 구해서 알씨라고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조금 내려오시면 중심선 평균 거칠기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용어가 조금 특이합니다. 보시면 산술평균 거칠기, 평가 프로파일의 산술평균 높이, 이렇게도 표현하는데요. 좀 전에 저희 봤던 알씨 있죠. 알씨가 프로파일 요소의 평균 높이였습니다. 근데 알에이는 이 부분이 헷갈립니다. 평가 프로파일의 산술평균 높이입니다.
이거를 확실히 좀 구분을 해주셔야 나중에 문제로 만약에 등장하더라도 헷갈리지 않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선 알에이가 뭐냐? 저희가 알씨를 볼 때는 기준 길이 내에서 있던 프로파일 요소 높이의 값을 체크를 해서 평균을 냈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 값을 평균 내는 것이 아니라 중심선 기준으로 해서 위로 올라온 부분과 내려간 부분의 어떤 면적 값이 있겠죠. 그것을 면적을 구해서 다 더해줍니다. 그 다음에 면적의 값을 길이로 나눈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떤 측정 값이 나오겠죠. 그것을 이제 알에이라고 하는데, 즉 저희가 구분을 할 때 알에이는 면적을, 알씨는 단순 높이 값을 이렇게 평균을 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개념 잡기 문제 한번 봐볼까요? 자, 개념 잡기 문제. 제품의 표면 거칠기를 나타낼 때 표면 조직의 파라미터를 평가된 프로파일의 산술 평균 높이로 나타내고 싶다. 자, 우선 평균이라고 했으니까 알티, 알제트 아니겠죠? 근데 평균인데 그냥 평균이 아니라 산술 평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알씨 아니고요, 알에이가 되는 거죠. 알에이가 저희 면적 구해서 산술해서 해당 길이 값으로 나눠준 그거를 이제 나타낸다고 했었죠. 이름을 네, 평가 프로파일의 산술 평균 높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다듬질 기호에 따른 표면 거칠기입니다. 어, 네, 보시면 여기에 기호가 있죠? 근데 이것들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우선 여기 왼쪽에 있는 이 기호는 예전에 쓰던 기호들인데 이제 안 써요. 네, 규격상에서는 사라졌습니다. 근데 아직 현장에서 쓰고 있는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덧붙여서 알고 계셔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여러분이 가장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기호는 이쪽이고요. 자, 이것들의 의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알에이 값, 알제트 값이 있죠. 알에이와 알제트는 보셨었는데 알맥스는 뭐냐? 어, 저희가 기준 길이를 이제 뒀었는데 그 기준 길이 안에서 뭐 십 점을 기준으로 해서 뭐 최대 높이냐, 아니면은 그냥 전체의 최대 높이냐, 좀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이냐에 따라서 알맥스와 알제트로 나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 붙는 값들 자체는 같은데 기준 길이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알에이와 알제트 정도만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알맥스는 충분히 유추 가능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나타내냐? 우선은 제거 가공을 전혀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이런저런 가공에 따라서 나오는 것, 이렇게 좀 나눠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기호, 이렇게 해놓고 동그라미 씌워놨죠? 저희가 이거를 온단면이라고 합니다. 뭔가 제품을 만들 때 저희가 잘라서 만들거나, 즉 절삭을 해서 만들거나, 뭐 주조를 해서 만들거나 좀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게 되겠는데요. 근데 똑같이 뭔가 재료를 가지고서 제품을 만들었을 때 깎아서 만들었을 때 면이 훨씬 더 깨끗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주조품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조품이라 하면 용융된 금속을 틀에 넣어서 뽑아내는 그런 것이 이제 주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겉에를 깎지 않아서 굉장히 울퉁불퉁합니다. 근데 그 울퉁불퉁한 면 그 자체를 쓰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온단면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제작만 하고 별도의 다듬질을 하지 마라 라고 표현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있는 이 W 표시, W는 저희가 주조 말고 깎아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선반이라든지 밀링이라든지 주조품에 비해서 훨씬 더 깔끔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별도의 다듬질을 하지 않아 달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어떻게 기준을 가져야 되냐? 이거는 겉이 거칠진 않아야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어디 조립은 하지 않겠다, 끼워 맞춤은 하지 않겠다, 이런 경우에는 이 정도 등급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보통 다듬질인데요. X가 되겠습니다. 네, 느낌 오시죠? W, X, Y, Z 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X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도 절삭을 해서 만드는데 이제 여기부터는 조립의 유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조립은 합니다. 끼워 맞춤을 하고요. 그렇지만 끼워 맞춰진 채로 그냥 고정이 돼 있지 뭔가 회전 이런 등등의 마찰 운동은 일어나지 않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조립해서 만드는 경우 뭔가 다듬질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W는 조립을 하지 않는 부분이라고 했었습니다. 네, 그 다음 Y 등급. 네, 여기부터는 굉장히 등급이 높은 겁니다. X 등급은 이제 조립만 했었는데요. 조립도 하고 이제 마찰 운동까지 일어납니다. 얘는 조립 그리고 운동까지. 예를 들어서 베어링 같은 거, 이런 경우에는 Y 등급을 쓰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Z 등급인데요. 네, 이거는 엄청나게 다듬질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수준이냐면 뭐 마찰이 일어나네 마네 뭐 이런 걸 떠나서 저희 경면이라고 표현합니다. 경면. 경자가 거울 경자인데요. 다듬질된 면을 보면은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굉장히 매끈한 면, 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보시면은 초정밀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당연히 초정밀, 어, 가공을 해줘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많이 쓸 수는 없고, 뭐 내연기관의 실린더, 실린더 같은 거는 굉장히 반복되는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마찰이 최대한 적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곳에는 이 Z 등급을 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면의 지시기호입니다. 어, 면에 이런 식으로 기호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어, 저희 위에서 봤던 그런 거칠기랑 함께 기입해주는 이런저런 값들이 더 있게 되겠습니다. 네, 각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선 밑에 있는 이 삼각형 위에 올라가는 A 값, 네, 이거를 기호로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숫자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알에이 값 육 점 삼이다, 이 점 오다, 상한과 하한 값은 이 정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다음으로 B. 어, B의 위치는 여기 꼬리 부분이 되겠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뭐 가공 방법이나 표면 처리 방법을 좀 나타내게 됩니다. 네, 이거는 뭐 뒷부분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다음으로 이제 컷오프 값이 있는데 여기 C죠. 이 부분입니다. 어, 저희 거칠기가 이제 파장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지 않습니까? 네, 파장으로 나타나게 될 때 이 파장에 꺾이는 값을 여기 옆에 C로 컷오프 값이라고 나타내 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옆에 조금 떨어져서 C'이 있죠. 네, C'은 저희가 앞에서 뭐 거칠기의 범위를 나타낼 때 기준 길이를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는데 뭐 그런 것 등등의 이런 기준 길이 값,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이야기하는 거냐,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나타내 주는 것이 C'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A, B, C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알고 계시고요. 네, 다음으로 D, 줄무늬 방향의 기호. 아, 네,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것도 뒷부분에서 한 번 더 다루도록 할 텐데요. 표면의 줄무늬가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 뭐 그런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E, 뭐 기계로 가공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공차 범위 안에 들어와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 F. F는 이제 알에이 값 이외에 여러 저런 네, 표면 거칠기 나타내는 그런 값들, 네, 그런 것들이 들어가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G, 표면 파상도라고 하는데 네, 이것도 거칠기가 얼마나 심한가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값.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준에 따라서 또 표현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저희 말씀드렸던 이 위에 있는 네 가지는 정말 자주 나오니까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념 잡기 문제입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면에 어떤 지시를 했을 때 그 기호가 갖고 있는 각 지시사항의 기 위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네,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우선 A, 표면 거칠기 값이다. 맞죠? 다음 D, 줄무늬 방향의 기호를 나타낸다. 네, 위치 맞습니다. G, 표면 파상도를 나타낸다. 네, 거칠기에 대해서 또다시 표현하는 그 위치였죠. C, C는 가공 방법을 나타내고 있다. 아니죠. 네, 가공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B에다가 표현한다고 했었죠. C는 저희 컷오프 값, 컷오프 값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가공 방법은 B에 표현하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다듬질 기호와 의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은 저희 온단면이라고 한다고 그랬었죠. 네, 만들어져 있는 그 면 자체를 그대로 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최소한의 것도. 그렇기 때문에 제거 가공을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제거 가공을 무언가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뭔가 깎아야겠다. 그럼 애초에 윗부분이 이렇게 선으로 덮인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저런 것들을 표현을 해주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의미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개념 잡기 문제입니다. 표면 거칠기 지시기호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선 이 번 좀 전에 봤죠? 네, 그대로 두라는 겁니다. 하지 말란 얘기고요. 삼 번 제거 가공 하란 얘기죠. 일 번은 뭐냐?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현장에서 판단을 하라는 얘기고요. 사 번, 네, 사 번은 물결로 돼 있는데 윗부분에 물결로 덮는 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네, 다음으로 가공 방법을 어떻게 나타낼 건지 그 기호 기입법입니다. 어, 우선 저희 위치가 B였죠. 네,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줄 건데요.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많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네, 외워주시는데 정말 뜬금없이 나오는 기호들은 아니고요. 다 약자거든요. 자, 보시면은 선반 가공이 L로 되어 있습니다. 선반이 ladder입니다. L, 맨 앞에 있는 L 따온 거고요. 선삭을 나타냅니다. 네, 드릴이니까 D가 되겠죠? Boring machine B입니다. Milling machine, milling이죠. M. 평삭 가공, 저희 planing이라고 해서 P입니다. 형삭, shaping이라서 에스에이치입니다. Broaching 비알이고요. 네, reamer 에프알, 연삭, grinding G죠. 네, 벨트 연삭, 네, 벨트가 뒤에 붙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연결 지어서 외워주셔야 되는데 특히 선반, 드릴, 보링, 밀링 뭐 이런 거 정말 잘 외워주셔야 되고요. Broaching, 뭐 그라인딩 이런 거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에도 봐주셔야 되는데요. 네, honing입니다. Honing. Honing인데 보시면은 액체 honing이 또 따로 있죠. 액체 honing과 이렇게 구분지어서 나타내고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있는 것도 다 약자니까 조금씩 연관지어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래스트, 네, 샌드 blasting 같은 것들을 나타내는데 그래서 에스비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잘 봐주셔야 되는 거, 랩 다듬질 잘 봐주셔야 됩니다. 에프엘, 줄 다듬질 에프에프. 네, 그리고 내려오시면은 여기 주조, 주조가 영어로 캐스팅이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C를 따왔습니다. 네, 제가 체크해드린 것들은 꼭 외우셔야 되니까 걔네들은 한 번씩 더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줄무늬 방향에 대한 기호 그리고 의미입니다. 네, 저희 거칠기 기호에서 줄무늬 방향을 나타내는 게 D였죠. 줄무늬 방향을 나타내는 D가 여기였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이제 어떤 기호를 표시하냐에 따라서 줄무늬 방향을 어떻게 해줄 건지가 지정된다 보시면 되겠죠. 자, 하나씩 한번 봐볼까요? 자, 보시면은 줄무늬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호를 이렇게 일직선 두 개, 마치 이퀄 표시처럼 보이게 되겠죠. 네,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어, 보시면은 나머지도 이제 방향이 다 뭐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에 따라서 이제 평행하냐, 직각하냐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기호를 나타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다듬질부터 조금씩 달라집니다. 다듬질을 하면은 이렇게 X자로 표시되게 되니까 거기를 X로 나타내자. 네, 여기까지 이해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무방향으로 무슨 코일 연결된 것처럼 이렇게 표시되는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건 뜬금없이 M으로 갑니다.
왜 M이냐? 이거 저희 밀링 머신으로 가공을 했을 때, 표면을 깎았을 때 이런 줄무늬가 여러 방향 교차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M자로 표현하고 있으니까 밀링과 좀 연관 지어서 여러분이 봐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C인데요. C는 이제 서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가공을 했을 때 이게 뭐 중심에 대해서 원의 형상을 갖고 있게 해달라. 뭐 이게 이제 원이니까 서클이 되겠죠. 네, 다음으로 이제 R입니다. R은 radial 모양인데 저희 부채꼴 형상 있죠? 네, 부채꼴 형상을 저희가 radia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공을 해서 깎았을 때 이제 radial 형상으로 나오기를 원한다면 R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기호에 나오지 않는 뭔가 다른 형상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 기호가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적당한 주기를 표현해서 이렇게, 어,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어떤 형상으로 해달라 이렇게 D 부분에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개념 잡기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표현돼 있죠. 어, 여기에 표면 거칠기 해놨고요. 그리고 M. 아, 네, 가공법이 M이니까 밀링으로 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보니까 여기 C, D 자리에 C가 있습니다. 뭘로 하라는 얘기냐? 만약에 C가 이 윗부분에 있었다면은 캐스팅, 주조로 해달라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주조 가공을 해달라 라는 의미가 될 수 있었는데 위치가 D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아니고요. 이 번 밀링 가공. 네, 밀링 가공으로 해달라고 가공법을 지시해 놓긴 했지만 문제가 C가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링 가공도 정답이 아니겠죠. 네, 다음으로 가공으로 생긴 선이 무방향이었으면 좋겠다. 아니죠. C는 저희 서클 생각하시기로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공으로 생긴 선이 거의 동심원이다. 이거를 바란다 라고 표현을 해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